X 플러스 일의 제곱을 t로 치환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칠 티 플러스 구가 되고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에 t를 하나 빼면 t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t가 됩니다. 그러면 t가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었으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에서 삼을 뺀 거에 제곱이 되고 여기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니까 합차 공식으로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더하기를 해주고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이걸 빼주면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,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는 c가 되고 a, b가 되니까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, a는 일, b는 마이너스 삼, c는 해서 정답은 오가 됩니다.